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키워드 28번 강의로 복습하는 기출회독입니다. 그래서 1장에 사회과학에서의 윤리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10년간 7문항이 출제됐습니다. 자, 그래프로 보시면 아이고 22회 한 문제 최근에 나왔죠. 21회도 나왔어요. 그 다음에 요 앞전에 봤을 때 연달아 나왔어요. 그러니까 10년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번을 제외하고는 7번 나왔다는 거죠. 7번. 7번 출제가 되었다. 그러니까 상당히 출제 빈도수가 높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자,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강의 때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핵심 위주로 복습을 하면, 사회과학에서의 윤리성 문제. 사회과학에서의 윤리성 문제가 왜 나오냐? 대상자가 누구기 때문에 그래요? 휴먼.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인간이라는 거죠. 인간. 자, 먼저 익명성. 익이라는 거는 뭐냐면 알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알지 못해. 가리다 이런 뜻인 거죠. 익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름이 뭔지 모르게끔 가리다. 사실은요, 제가 안 가려고 했는데요. 뭐 이렇게 눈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가리듯이 그런 거. 또는 음성 변조하듯이. 이게 전부 다 익명성으로 들어갑니다. 익명성 및 이 비밀 보장. 조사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생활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보호하고 익명성 및 비밀 보장을 해야 된다. 요 내용. 그러니까 왜 익명성을 추구합니까? 뭐 때문에? 사생활 보호 때문에. 연구 주제와 내용, 사회적 윤리를 고려하여. 무슨 윤리를 고려하여? 개인적 윤리보다는 사회적 윤리. 이런 단어 눈여겨보셔야 돼요. 고려하여 연구 주제와 내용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뭐 어떤 연구 주제가 어떻게 하면 사람을 많이 죽일 것인가, 이런 것들. 어떤 칼을 써야 사람을 고통 없이 죽일 것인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내 개념인지 알죠? 히틀러 때 그랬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사람을 고통 없이 한순간에 죽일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서 끊임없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나온 결론이 독가스입니다. 살인가스입니다. 그리고 전부 다 살인가스로 유태인들 죽였잖아요. 이런 거는 사회적 윤리를 고려하지 않은 거죠.
연구 대상자에게 미치는 피해. 대부분의 연구 대상이 인간이기 때문에 또 나오네요. 인간. 연구 과정이나 결과가 대상자에게 피해를 끼칠 가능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고지된 동의와 자발적 참여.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사전. 그러니까 뭔가 연구를 하기 전에 일사자. 사전. 무슨 동의? 고지. 알릴 고자에다가 알게끔 하는 거. 그러니까 요거는, 요 고자는 뭐냐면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상대방이 알게끔 하는 거예요. 고지. 사전 고지된 동의. 무슨 동의? 자발적 동의. 이 단어 꼭 외우시라 했습니다. 사전 고지된 자발적 동의 또는 동의. 이때 중요한 거는 이익되는 부분과 요 실험 대상자 또는 연구 대상자분에게 불이익이 되는 사항, 요 두 가지를 반드시 다 알려줘야 돼요. 반드시 고지할 때는 이익되는 사항과 불이익되는 사항. 자, 연구의 목적과 내용, 참여자에게 주어지는 혜택 또는 위험. 여기 나와 있네요. 혜택, 이익 또는 위험과 피해. 이거는 불이익. 연구 참여가 가져올 수 있는 결과 등을 미리 잠정적 대상자에게 알려준 후 사전 고지된 동의, 조사 대상자로 하여금 조사에 참여할 것인가 아닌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얘입니다. 연구 대상자를 속이는 것, 조사 대상자를 속이는 행위를 이걸 이제 뭐라 하냐면 기만행위라고 합니다. 기만행위. 기만행위는 도덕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으며 특정 답변을 유도해서는 안 된다. 유도 질문, 3대 금지 질문 중에 가장 중요한 질문. 무슨 금지 질문? 유도 질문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호손 효과가 나와서 연구자가 원하는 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그럼 그거 가지고 우리가 객관성 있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다음, 연구 대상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연구 결과의 분석 결과 보고, 분석과 보고. 그래서 부정적인 결과도 반드시 뭐 요거예요. 부정적인 결과는 빼야 된다. 아니에요. 부정적인 결과도 반드시 보고해야 됩니다. 작성해서 기입을 해가지고 보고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이제 기출문제 하나씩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까요? 먼저 기출문장 체크 보시면 1, 2번, 3번, 4번, 2, 3, 4, 그 다음에 6, 7, 8, 9, 10 키워드 딱 느낌 오시죠? 요게 바로 뭐와 연관된 거다? 고지된 동의와 자발적 참여. 얘네들이 전부 다 고지된 동의와 자발적 참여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얘네들이. 그러니까 시험 문제 주로 여기서 나오면 요 고지된 동의와 자발적 참여 여기서 주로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씩 먼저 보시면 1번 사회복지 조사에서는 비밀 유지가 엄격히 지켜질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참여자가 연구에 참여하여 얻을 수 있는 혜택은 사전에 고지해야 합니다. 자, 참여자가 연구에 참여해 얻을 수 있는 혜택은 사전에 고지하는데 혜택만 고지합니까? 아니죠. 뭐 불이익사항인 어떤 피해라든가 위험 요소도 함께 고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3번 연구 참여자에게 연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고통을 미리 알리고 사전 동의를 구해야 된다. 예, 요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고, 수업 시간에 조사하는 설문지도, 수업 시간에 조사하는 설문지도 응답자의 동의와 자발적 참여가 필요합니다. 다음 6번으로 넘어가서 아동 대상 연구에서 보호자에게 연구 참여 동의를 얻어야 되고, 당연한 거죠. 조사 과정 중 본인이 원하면 언제라도 중단할 수 있음을 알려줘야 됩니다. 끝까지 가야 됩니까? 아니라 본인이 아, 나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중단해야 돼요. 다음 고지된 동의는 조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활용될 수 있고, 맞습니다. 조사 참여에 대한 개별 동의서를 사전 받아야 합니다. 이게 시험에 나왔다는 것들이에요. 지금 지문으로. 그 다음에 차량 통행량을 측정하고자 할 때 운전자에게 고지에 입각한 동의를 구할 필요는 없죠. 당연하죠. 이거는. 이게 시험 문제 10회차 꽤 오래전에 나왔는데 이거 상당히 많이 틀렸어요. 이 지문 때문에. 차량 통행을 측정하고자 하는데 운전자에게 고지에 입각한 동의를 구할 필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 차량 통행이 얼마나 많은지 요 교차로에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스피드건하고 이거 CCTV로 찍겠습니다. 일일이 다 한다고? 오히려 채증이 더 늘어날 걸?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이 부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기출확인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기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대표 기출이라는 거는 가장 이런 형태의 문제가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재에 보면은 대표 기출이 있고 관련 기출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메인은 대표 기출, 그 다음에 서브는 관련 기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이제 시험이 임박했을 때는 대표 기출 위주로도 공부를 하셨을 때 대표 기출 계속 보시면 된다는 거죠. 우리 기출에도 요거, 기출에도 요 나눔의집 아시겠죠? 양도 많지 않은데 계속 공부를 꾸준히 해오셨어? 그러면은 요거 대표 기출 위주로 계속 보고 또 보고, 시험 한 일주일 남긴 상태에서 계속 보고 또 보고 하시면 된다.
난이도 꽤 높네요. 가장 최근에 나온 건데, 과학적 탐구에서 제기되는 윤리적 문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윤리적 문제입니다. 그런데 옳지 않은 거예요. 1번 어떤 경우라도, 어떤 경우라도 이런 느낌 오면은 벌써 팍 느낌 오죠. 어떤 경우라도 연구 참여자 속이기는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만행위를 해서는 안 되지만, 기만행위를 어떤 경우라도, 어떤 경우라도 뭔가 좀 껄끄럽죠? 예, 일단 요거 넘어가요. 고지된 동의는 조사 대상자의 판단 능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연구자는 기대했던 연구 결과와 다르더라도 그 결과를 속이지 말고 어떻게 된다? 사실대로 보게 됩니다. 아까 얘기했죠? 부정적인 결과물도 보고해야 된다고. 사회복지조사에서는 비밀 유지가 엄격히 지켜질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맞습니다. 연구자는 개인정보 유출 등으로 인해 연구 참여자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신중을 기해. 야, 맞죠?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이다? 1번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상당수가 보세요. 2번, 4번으로 마킹하셨어요. 2번, 고지된 동의는 조사 대상자의 판단 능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죠. 지적 장애인일 수도 있고 또는 미성년일 수도 있고, 그러면 그 지적 수준에 맞게끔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죠. 이해를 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4번, 사회복지조사에서는 비밀 유지가 엄격히 지켜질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뭐 이런 경우는 허다해요. 사회복지조사에서. 뭐 자의반 타의반으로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의도치 않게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비밀 유지가 되기는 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 이 말처럼 엄격히 지켜주기는 어려운 상황이 실질적으로는 현장에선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1번 어떤 경우라도 연구 참여자 속이는 허용되지 않는다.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해설에도 제가 여기 밑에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지만은, 만약에 연구자를 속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기만행위 또는 기망행위를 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질적 조사 연구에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관찰법. 연구자가 저 사람이 연구자야? <clears throat> 고병무 교수님이 뭔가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그래? 연구를 하려고 그래? 그러면 그 원하는 대로 따라가주는 현상이 나타나. 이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호손 효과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객관성, 일반성, 보편성이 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원하는 대로 따라가 줬기 때문에.
고로 어쩔 수 없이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연구자의 목적과 연구자의 어떤 지위와 이런 것들을 기만한 상태에서 할 수밖에 없는 언더테이커라고 그러나? 뭐 있잖아요. 그 TV에 나왔던 거. 사장님이 몰래 속이고 암행어사처럼 들어가서 하는 형태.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연구 참여자 속이 허용되냐? 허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문제를 눈여겨보시면 돼요. 또 나와요, 이거. 분명히 이런 형태 문제 또 나옵니다. 관련 기출 더보기 18회차 다 나온 거 봅시다. 연구윤리에 부합하는 사회복지 조사로 옳은 겁니다. 1번 연구 참여자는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지 않도록 연구자의 신분을 숨기고 자료를 수집하였다. 2번 연구 결과의 확산을 위해서 연구 참여자의 신분을 다른 연구기관에 동의 없이 공개하였다. 3번 연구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연구 참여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이익을 미리 알리지 않았다. 4번 연구 참여 여부를 성적평가와 연계하여 연구 참여자의 참여 동기를 높였다. 이거 전부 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1번부터 보실까요? 연구 참여자의 반응성 문제가 연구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나 참여자를 속이는 행위는 어떻든 간에 도덕적으로 바람직하지는 않은 겁니다. 지금 우리가 윤리를 하고 있잖아요. 윤리. 두 번째, 연구 참여자의 신분은 연구 참여자의 동의를 반드시 구한 뒤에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 교재도 나와 있지만 이익뿐만 아니라 위험이라든가 피해 또는 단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걸 미리 알려줘야 돼요. 함께. 4번, 자발적 참여의 윤리 원칙에 위반됩니다. 뭘? 자꾸 이렇게 조건부로 성적평가와 연계할게, 뭐와 연계할게 이렇게 조건부를 달잖아요. 그럼 이건 아니에요. 고로 정답은 몇 번이다? 5번이다. 연구 참여자에게 연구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통을 미리 알리고 사전 동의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정답 5번. 94% 압도적으로 잘 마킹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관련 기출 더보기. 사회과학 연구 윤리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수업 시간에 조사하는 설문지도 응답자의 동의와 자발적 참여가 필요합니다. 아까 요거 어디서 했죠? 기출 체크에서 했었죠? 요거 맞는 말입니다. 연구자는 연구 대상자에게 피해를 줘서는 안 된다. 맞죠?
응답자의 익명성과 비밀을 보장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연구의 공익적 가치는 일반적으로 연구 윤리보다 우선시해야 됩니다. 아유, 공익적 가치가 얘가 A가 일반적으로 연구 윤리보다 B보다 우선했네. 얘가 우선해야 돼요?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죠. 5번 타인의 연구 결과를 인용 없이 사용하는 경우를 우리는 표절이라고 합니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4번이 되겠습니다. 역시 95%. 아유, 대다수가 잘 마킹을 하셨습니다. 다음 15회차 사회복지조사 연구윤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우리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연구 대상을 관찰하기에 앞서 그들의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맞죠? 연구로부터 얻을 수 있는 사회적 이익이 비용을 초과해야 합니다. 뭔가 맞는 말 같으면서 뭔가 좀 이상하죠? 다시 한번, 연구로부터 얻을 수 있는 사회적 이익이 비용을 초과해야만 한다? 아닙니다. 반드시 비용을 초과, 비용이란 건 지출이죠. 이거를 초과해야만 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나오면 뭔가 이건 어폐가 있는 거예요. 사회적 이익이 A, 비용 B를 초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형태. 그러니까 문항이, 지문이 이런 일정한 패턴, A보다 B가 뭐 많아야 된다, A보다 B가 더 높아야 된다, 뭐 이런 문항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건 유심히 봐야 돼요. 그런 건. 그러면 그거는 뭔가 어폐가 있는 거예요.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과 실패도 모두 보고해야 됩니다. 문제점, 실패도 모두 보고해야 됩니다. 맞죠? 비밀성이 보장되면 익명성도 보장된다. A가 되면 B도 된다. 그러면 이거는 자동이라는 얘기네. 한 번 더. 이건 지금 자동적으로 되나요? 어? 비밀성이 보장된다고 해서 익명성이 보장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기역, 디귿 어디 있어요? 3번이네. 4번을 하신 분들이 왜 기역, 디귿, 아, 이거 리을 때문에 아마 헷갈리셨구나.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은 비밀성이 보장된다고 해서 무조건 익명성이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거예요. 그죠?
야, 이거 우리들만의 비밀이야. 응, 알았어. 비밀이야. 근데 그 말을 들은 친구가 어디 가서 얘기를 해요. 근데 친구 얘기는 안 했어요. 그 말을 전달해 준 그 친구 얘기는. 비밀은 지켰죠. 그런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누가 얘기했는지 아는 거예요. 네 친구 홍길동이 얘기했구나. 그걸 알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런 거. 그게 요 케이스예요. 비밀을 지켰단 말이지. 그런데 듣다 보면은 누군지를 알게 되는 거야. 어? 그래, 알았어. 그래. 청문회 때 그런 게 많이 있는데 보면. 그래. 근데 누군지는 알겠는데 딱 요거. 비밀성이 보장되면 익명성도 보장된다. 보장되지 않는 거죠. 이상하게 한 사람으로 수렴되는데 이상한데 이렇게. 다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 문제 눈여겨봐 주시고요. 다음 내용이 왜 틀렸는지 우리 다 같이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21페이지. 조사가 진행되면 조사 대상자가 원하더라도 조사의 객관적인 결과를 위해 어떠한 경우에도 중단할 수 없음을 알려주는데 또 나왔네요. 어떠한 경우에도. 이런 말 나오면 틀려요. 어떠한 경우에도. 그래서 조사 대상자가 원하면 조사는 언제든지 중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중단할 수 이러면 안 돼요. 그럼 반강제적으로 끌고 가는 거잖아. 그러면 그 데이터가 객관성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마지못해서 하는 그 데이터인데. 2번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만 연구에 포함시킬 경우 연구 목적 달성하는 데 효과적이다. 아니죠. 이거 배웠죠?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만 연구에 포함시킨다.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 뭡니까? 선택적 편의가 되는 거죠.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 네 번째 들어가죠. 선택적 편의. 틀립니다. 3번 <clears throat> 익명성이란 연구의 목적과 내용, 소요시간, 참여자에게 주어지는 혜택과 위험 등을 잠정적 조사 대상자에게 알려준 후 조사의 참여 여부를 조사의 참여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거, 이건 사전 고지된 동의죠. 익명성이란 개념이 아니라 이건 사전 고지된 동의예요. 이건 사전 고지된 동의. 그러니까 맞는 말 같지만 틀린 거라는 거죠. 이건. 다음, 조사 대상자의 익명성이 유지되어야만 조사 내용의 비밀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우리가 풀어봤잖아. 비밀성이 보장되면은 자동적으로 익명성도 보장된다. 익명성이 유지되어야만 비밀 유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런 형태의 문제가 여러분들이 현혹시키기에서 자주 나와요. 그럼 이건 거의 틀렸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익명성을 유지할 수 없더라도 연구자가 그 신원과 개인정보를 알고 있지만 이를 공개하거나 외부에 알리지 않는 방법을 통해 비밀을 보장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아까 홍길동이 뭐 중요한 얘기를 나한테 해줬어. 그죠? 그럼 나는 알잖아. 익명성이 확보되지 않은 거죠. 알고 있잖아요. 얼굴 달고 이름 달고. 근데 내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입을 꽉 다무는 거죠. 어디 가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꽉 입을 다무는 거예요. 이런 경우. 다시 한번 익명성을 유지할 수 없더라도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의 신원과 개인정보를 알고 있지만, 홍길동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이를 공개하거나 외부에 알리지 않는 방법을 통해서 비밀을 보장하도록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런 문장이 되게 잘 나온다고요. 눈여겨보셔야 돼요. 5번 인종에 따른 지능의 차이. <laughs> 이거 히틀러가 한 말이잖아요. 이거 히틀러가 한 말이잖아요. 게르만족이 최우선. 흑인, 백인, 무슨 황인종 다 통틀어서 백인이 제일 우수하고 그 백인 중에서도 아리안족, 게르만족 중에서도 아리안족이 제일 우수한. 이거 히틀러가 한 말이잖아요. 인종에 따른 지능 차이와 같은 연구 주제는 나치당에서 했던 사회과학에서 연구 윤리에 위반된 윤리되죠. 윤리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유대인을 더 많이 죽일 수 있을까? 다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나치 시절에 히틀러가 했던 그 연구 주제가 전부 다 윤리에 관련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건 옳지 않은 겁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찾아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윤리를 준수하기 위해서는 조사 참여자의 익명성과 뭐 비밀을 보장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비밀 보장 이것만 강조했어요. 비밀 보장. 근데 요즘은 요 익명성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 익명성도 1번 익명성, 2번 비밀 보장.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보장이 된다고 얘도 덩달아 자동적으로 보장이 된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얘를 위해서 얘도 뭐 이렇게 된다. 이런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Understand? 익명성과 비밀은 보장해야 된다. 요 두 가지, 요즘 두 가지가 같이 가요. 2번 연구 참여에 따른 위험과 더불어서 이것도 함께 고지돼야 됩니다. 뭐예요? 위험이 나왔네요. 그럼 뭐가 나왔어요? 상대적으로 혜택도 나와야죠. 요게 만약에 어떤 피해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이익이 나와야 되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3번 연구 결과는 반드시 무엇으로 해석이 돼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객관적이죠. 객관적으로 해석이 되어야 합니다. 객관적으로 연구 결과는. 4번 조사 연구를 진행하면서 동료 집단의 조언을 통해 무엇을 방지합니다. 뭘까요? 이거는 편견이죠.
참고적으로 보세요. 이런 것들은. 5번 이거란 조사 대상자들이 자신의 신원을 밝히지 않고 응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그렇죠. 요게 익명성이에요. 요게 익명성이에요. 요게 익명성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익명성이란 조사 대상자들이 자신의 신원을 밝히지 않고 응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익명성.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OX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수업 시간에 조사하는 설문지도 응답자의 동의와 자발적 참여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자, 학생들, 자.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예전에 대학에서 시간 강사를 있을 때 옆에 반에 있는 어떤 분이 갑자기 수업 시간에 오더니, 쉬는 시간에 오더니 막 설문지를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요. 저는 그때 1학년을 가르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아마 3학년인가? 3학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사회복지 법제론을 강의하고 있었고, 법제론이냐 정책론이냐 아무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걸 하고 있었고, 3학년 학생들이 사회복지 조사론을 하고 있었는데 설문지 작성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갖고 이제 자기들이 설문지 작성한 걸 가지고 가장 뭐라고 그럴까, 좋은 설문지라고 표현할까? 그들이 이제 선정한 그 설문지 안을 가지고 이거를 실제 적용해 본다고 1학년 반에 뜬금없이 오더니 쉬는 시간에 저는 이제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전부 다 앉아 있는 거예요. 뭐 시험 문제 풀듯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랬더니 3학년 선배님께서 오셔가지고 이거 풀라고 하셨습니다, 교수님, 이러는 거예요. 이거 작성하랍니다. 그래서 이 줘봐. 그랬더니 무슨 설문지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걸 담당 교수 허락도 없이 여러분들한테 이거 저기 승인 받았어요? 선배님들이 그냥 무조건 갖고 하고 쉬는 시간에 빨리 해서 작성하면 된다고 해서 그냥 해서 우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 이건 아니죠. 아, 이건 아니죠. 그래갖고 내가 가서요 얘기했어요. 그 담당 교수님한테도 얘기를 하고 이건 아니지 않냐고. 그랬더니 되게 미안해 하더라고요. 담당 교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조사하는 설문지도 응답자의 동의와 자발적 참여가 필요합니다. 3학년이어서 여러분, 자 1학년 여러분들 선배님도 도와줘요. 작성하세요. 이러면 안 된다고. 부모가 아동이 조사 연구에 참여하는 데 동의한 경우라도 아동은 참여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아동복지법에서 배웠죠? 아동의 이익이 최우선이에요. 아동이 안 하겠다면 안 하는 거예요. 아동이 안 하겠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몸에 좋은 거야 먹어봐. 엄마 먹고 싶잖아요. 그러면 먹이지 말라고요. 먹이지 말라고. 아동이 되게 힘들어해. 보약이야. 먹기 싫으면 먹이지 말라고요.
나쁜 게 아닌 이상은 본인이 엄마 저 딴 거 잘 먹고 있어요. 근데 굳이 보약까지 먹고 싶진 않아요. 그럼 먹이지 말라고. 아니야, 이거 총명탕이라서 먹어야 돼. 연구 목적을 대상자가 자세히 알게 될 경우에 목적에 맞춰서 반응하는 반응성의 문제, 다른 말로 호손효과, 다른 말로 실험자 반응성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회과학은 연구 대상이 인간, 휴먼이기 때문에 연구 과정이나 결과가 대상자에게 피해를 끼칠 가능성이 있는지를 따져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사 연구는 긍정적인 연구 결과를 유도하는 질문, 또 나왔네. 유도 질문. 이거 하면 안 된다고요. 이거 시험 문제 몇 번이나 나왔잖아요. 유도 질문. 그럼 뭐가 나온다고? 호손 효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객관성이 있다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재 22페이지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최근 10년간 일곱 문항이 출제된 키워드 28번 사회과학에서의 윤리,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번에 여러분 시험 볼 때 나올 수 있어요. 분명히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꼼꼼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